안녕하세요, 플래시입니다. 오늘 11월 23일 서면 건담 베이스 방문했어요.
베이스를 찾아주신 고객님,
오늘 사람이 많아가지고 원래 가던 루트는 못 돌 것 같아요.
건담 베이스 신상 상품이나 상품권 결제를 원하실 경우 결제 전 카운터 직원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면 고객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건담 베이스를 찾아주신 고객님, 건담 베이스의 재입고
오, 크로스본하고 벤시 노른이 들어왔구나.
1인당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다른 고객들의 쇼핑 기회를 제한하는 재고의 선점 행위를
얘 몇 번이더라? 27번. 아직 재고가 있네. 둘 데가 없단 말이지.
종류별로 1인당 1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빌드 세계는 뭐 딱히 크게 바뀐 건 없는 것 같고.
또한 구매 시 신분증과 멤버십을 확인하오니 원활한 결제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현금이나 상품권 결제를 원하실 경우 결제 전 카운터 직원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건담 베이스를 찾아주신 고객님, 감사합니다.
유니콘 버커가 왜 이렇게 늘어났냐?
금일 건담 베이스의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1인당 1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제 안내를 이렇게 하네.
또한 다른 고객들의 쇼핑 기회를 제한하는 재고의 선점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 같은 제품은 2개 이상의 소지를 금지합니다. 더 많은 고객님들께 쇼핑 기회를 드리기 위함이오니 고객 여러분의 너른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치. 이게 맞지. 자코 워리어. 얘도 좋긴 한데. 그냥 고민해봐야 되겠다.
건담 베이스를 찾아주신 고객님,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1인당 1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G-셀프 퍼펙트 팩.
또한 구매 시 신분증과 멤버십을 확인하오니 원활한 결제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판이죠? 이게 왜 여기 내려와 있냐?
쾌적한 결제를 위한 고객 여러분의 협조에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어? 스론의 아인이 들어왔다고?
건담 베이스를 찾아주신 고객님, 1인당 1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아리오스 괜찮은데.
더 많은 고객님들께 쇼핑 기회를 드리기 위함이오니
뭔데 이거 많이 나갔네?
권가 가능합니다.
아,
또한 구매 시 신분증과 멤버십을 확인하오니 원활한 결제를 위해
G아머. G아머만 들어있나?
아울러 현금이나 상품권 결제를 원하실 경우 결제 전 카운터
RX782 건담도, 아, 같이 있는 거구나. 플러스.
초저명 결제를 위한 고객 여러분
오, 지용. 안 나가, 지용. 백식. 아, 시마 다 나갔네, 확실히.
건담 베이스를 찾아주신 고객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1인당 또한 다른 고객들의 쇼핑 기회를 제한하는 재고의 손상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 같은 제품은 고객 여러분의 너비량을 부탁드립니다.
에이, 바운드도.
건담 베이스를 찾아주신 고객님 감사합니다. 종류별로 1인당 한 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구매 시 신분증과 멤버십을 확인하오니 원활한 결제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프라모 유니콘 들어왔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디스트로이 모드. 요게 들어온 거구나.
1인당 한 개씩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다른 고객들의 쇼핑 기회를 제한하는
얘 또 재입고가 됐네.
현금이나 상품권 결제를 원하실 경우 결제 전
다 안 나갔나 보네, 구매과. 아, 여기도 올려놨고.
고객 이상의 소비를 고객 여러분의
클리어 컬러.
1인당 한 개씩만 현금이나 상품권 결제를 원하실 경우 결제 전 카운터 직원에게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건담 베이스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금일 건담 베이스의 재입고 상품은 종류별로 고객 여러분의 너비량을 부탁드립니다. 1인당 한 개씩만
아,
신분증으로 멤버십을 확인하오니 결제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네. 안 들어왔구나. 지금까지 플래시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끝!